6번 개인과 사회의 관계를 바라보는 관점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명목론과 실제론 문제입니다. 가, 사회는 개인들의 다양한 상호작용의 총합과 동일시된다. 여기까지만 딱 나오면 볼 것도 없이 그냥 명목론이에요. 사회란 상호작용에 의해 결합된 개인들을 지칭하는 개념일 뿐이다. 이거 베버가 주로 많이 한 말입니다. 베버. 베버가 대표적인 명목론자거든요. 짧은 시간 상호작용하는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도 언제든지 사회는 구성된다. 그럼 나머지는 당연히 실제론이겠죠? 그럼 이거 볼 필요도 없어요. 실제로 시험장에서는. 소소한 개인의 행위라도 사회적으로는 사소하지 않다. 개인의 행위는 일상에서 무심코 지나치는 사회 구조적 상황의 산물이다. 구조. 사회 속의 어떠한 행위 양식도 개인의 의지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개인의 의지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아주 강한 실제론이죠. 1번 가의 관점은 사회에 대한 개인의 불가항력성. 이거는 실제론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2번 가의 관점은 사회가 개인의 외부에 존재하는 독자적 실체. 이거는 실제론이죠. 사회적 사실. 이 사회적 사실은 누누이 말하지만 실제론 명목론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히 실제론을 주장하는 진술로 많이 사용되어 이게 외재성이죠. 외재성. 사회적 사실의 외재성. 3번 나의 관점은 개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회제도의 힘을 중시한다. 네, 실제론 맞습니다. 그래서 나 3번이 정답이겠네요. 4번 나의 관점은 사회현상을 개인의 행위로 환원하여 설명할 수 있다고 본다. 이거는 명목론이죠. 네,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5번 가의 관점은 개인에 대한 사회의 구속성을, 이 구속성도 요 사회적 사실이죠. 그래서 명목론인데 실제론을 진술했으니까 틀렸고요. 나의 관점은 사회로부터의 개인의 자율성, 이거는 명목론이죠. 서로 반대가 되었죠. 틀렸습니다.